오늘 지사님께서 많은 걸 준비하셔야 되는 시간인데요. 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존경하는 내귀빈 여러분, 예, 충청남도 도지사입니다. 앞서 반가운 환영의 말씀을 드리고 기조발표를 위해 다시 인사드리게 된 것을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서 환영사에 말씀을 드렸지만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대만의 홍추이장 봉사관님, 미 국무부 패트릭 멘디스 유네스코 위원님, 중국 유학고등연구원 자이쿠이펀 교수님, 성균관대 이기동 명예교수님, 국민대 이상해 석좌 교수님, 또 충청과 전국의 유교 지도자님들과 여러 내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 인사드립니다. 또한 끝까지 함께해 우리 김병섭 공주시장님, 오인환 도의원님께도 역시 깊은 감사 인사드립니다. 또 오늘 행사를 맞아주신 박병희 충남역사문화연구원 원장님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충청 유교국제포럼은 크게는 동아시아 유교문화의 가치와 그 의미를 공유하고 판항의 유교문화권 국가들 간의 상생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특히 여러분이 찾으신 이곳 충청은 고대 백제시대부터 시작된 유교문화가 조선시대 기호 유교문화로 활짝 꽃을 피운 곳입니다. 수많은 유무형의 유교문화 유산이 각 지역마다 넓고 깊게 자리 잡고 있는 한반도 유교문화의 중심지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현재 대한민국 정부는 충청 유교문화유산을 국민과 공유하기 위해 적극적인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 충청 유교문화 건립이 적극 추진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와 같은 우리 지역의 역사적 연원이 오늘 충청 유교 국제포럼을 바로 이 자리에서 개최하게 된 가장 커다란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런 배경을 바탕으로 저는 인류의 소중한 기억 충청 유교문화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충청 유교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이야기해 나가겠습니다. 저는 유년 시절 유학자이신 아버님으로부터 인의 예지심과 같은 유교의 보편적인 가르침을 배우며 하루하루를 성장했습니다. 저희 유년 시절이었던 불과 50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는 한 가정의 3대가 함께 살면서 자연스럽게 더불어 사는 삶의 가치를 온몸으로 체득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 아버지들은 가족을 위해 독일과 중동 등에서 타향살이를 하시는 분들 계셨고 집안의 젊은이들은 타지에서 가족을 위해 기꺼이 헌신했습니다. 또한 우리 부모님 당신들은 못 드시고 못 입으시고 허리띠를 졸라매면서 자식들 교육에 헌신적인 노력을 기울여 오셨습니다. 그 결과 대학 진학률이 70%가 넘는 고학력사의 교육 강국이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이것이 우리 삶의 지혜이자 대한민국 성장의 원동력이 되었다고 해도 결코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한국뿐 아니라 여러 동아시아 국가에서도 이러한 유교적 가족 전통은 산업화의 중요한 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우리가 오늘 인류 문명의 소중한 기업으로서 충청 유교 문화를 함께 고민하는 것은 참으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다문화 세계 속에서 충청 유교 문화를 공유하고 또 지역의 문제를 함께 풀어갈 수 있는 유교 문화의 시대적 가치를 다 함께 성찰해 보시길 기대합니다. 존경하는 내귀빈 여러분, 우리 충청은 이미 전 세계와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충남에서 생산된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등은 중국과 미국, 베트남 등 전 세계에 수출되고 있고 세계 각국의 기업이 충남에 진출하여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충남은 13개국 28개 지역과 긴밀한 협력관계를 맺고 지속적인 교류를 펼쳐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충청권에 살고 있는 외국인도 12만 2천여 명이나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현재 대한민국 충청지에 살고 있지만 다양한 경로와 방식으로 다문화를 경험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저는 다문화 사회의 변화가 다채로운 경험과 가능성이나 기회를 제공해준다는 면에서 매우 긍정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사무엘 헌팅턴이 제기했듯이 서로 다른 문명 간의 충돌로 나타날 때 세계 평화를 위협할 가능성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문명 간의 대화 소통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찍이 공자님은 화이부동이라는 다원주의 문화관을 제시하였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면서 공생할 수 있는 관용의 정신을 강조했습니다. 공자가 2500년 후인 오늘날을 미리 내다본 것이 아닐까 생각입니다. 저는 오늘날 세계의 다양한 문화는 그 자체로 인류 사회가 역사적으로 축적해온 소중한 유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충남은 바다를 통해 중국과 일본, 동남아시아 등 아시아 국가들과 함께 고대부터 문명을 교류해왔습니다.
특히 유교 문화는 이러한 문명 교류에 있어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오늘날 한화권 국가와 지방정부 간 교류에 있어서도 중요한 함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기존의 환화권 교류는 구조적으로 중앙정부가 외교와 안보 영역을 중심으로 주도하였습니다. 따라서 지방정부 역할은 대부분 경제와 사회문화 영역으로 제한되어 왔습니다. 또한 중국과 일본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경제적 상호 의존도는 증가했지만 국가 간의 정치와 안보 분야 갈등은 오히려 악화되는 아시아 패러독스를 경험하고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저는 환화권 국가와 지방정부 간 평화와 공생을 모색할 수 있는 공동 키워드로 유교 문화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동아시아 유교 문명이라는 보편적 동질성에 기초한 소통과 화합은 첨예한 국가 간의 정치적 이슈나 국제통상이라는 프레임에서 벗어나 새로운 상생길을 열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동아시아 국가와 지역 간의 유교 문화에 기초한 상생 협력을 제안합니다. 세계가 이미 연결되어 있는 우리 충청은 그동안 유구한 역사문화적 전통 속에서 고유한 문화를 발전시켜왔습니다. 이에 저는 여러분께 글로컬화된 현대사회에서 대한민국 충청권의 고유한 지역 문화인 충청 유교 문화에 대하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계 유교 문화의 발상지는 중국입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한반도는 고대로부터 유교 문화를 수용하고 우리 토착 문화와 융합시켜 한반도만의 독자적이고도 발전적인 유교 문화를 형성해왔습니다. 금년 7월 6일 아제르바이잔 바쿠에서 열린 제43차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에서 충남의 도남서원을 비롯한 한국의 서원 9곳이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이유도 바로 그것입니다. 중국의 성리학 개념이 한국 여건에 맞게 변화한 그 역사적 과정과 값진 결실을 세계가 주목하고 인정한 것입니다. 충청 유교 문화는 고대 백제시대에 유입되어 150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으로부터 수용된 유교 문화는 포용적이고 개방적인 백제 선조들에 의해 다시 일본으로 전파되었습니다. 또한 조선시대 500년은 철저한 유교사회로서 국가 이념에서부터 제도 그리고 민간인 풍속에 이르기까지 유교 문화의 지대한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 충청 유교는 이러한 문화적 토양 속에서 국가 사이에 헌신한 수많은 인물과 학자들을 배출하였습니다. 특히 충청권에서 배출된 인재들은 당대 현실 문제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정치에 적극 참여하면서 사회개혁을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그 예가 바로 충청에서 확산된 실천 학문인 예학이라고 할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시대 변화에 조응하여 유연하고 포용적인 자세를 견지하였습니다. 그 결과 실천과 이해고생에 중점을 둔 실학이 탄생하고 크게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충청유교 문화는 이러한 역사적 전통 속에서 국가적 위기 상황을 맞아 자신의 목숨을 걸고 충절과 의리를 지킨 수많은 독립운동가를 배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저는 충청유교 문화가 당대의 사회적 현실에 기초한 시대의 정신을 이끌어왔다는 점을 여러분께 선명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중앙정부와 충청권 4개 지방정부는 충청의 유교 정신이 깃든 이러한 유무형의 문화유산을 활용하여 그 전통과 가치를 미래 유산으로 올곧이 계승하고자 충청 유교문화권 개발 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충청 유교문화의 정수를 대한민국, 더 나아가 세계와 공유하기 위해 충청 유교문화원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충청남도는 충남 역사문화연구원과 함께 지난 4년간 충청유교 국제 네트워크 구축에 심혈을 기울여왔습니다. 하나의 유교 문화를 세계와 함께 소통하기 위하여 중국, 일본, 베트남, 대만 등과의 교류를 적극 확대하고 있습니다. 충청 유교 문화를 글로컬 문화로 공유할 수 있도록 미국과 유럽 유교 관련 연구기관과의 교류에도 커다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러한 노력을 바탕으로 충청 유교 문화가 진정한 지역적 특성을 살리면서도 세계가 공유하는 보편적 문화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정책적인 뒷받침에 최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내 기분 여러분, 저는 작년 7월 우리가 직면한 시대적 과제를 해결하라는 220만 충남도민의 요구를 받고 충청남도 도지사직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과거 충청권 유학자들이 당대 현실을 자각하고 그 시대에 걸맞은 정신적 자세와 실천을 강조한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구현해야 할 시대 정신과 실천 과제들을 실현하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우리 충남은 물론이고 대한민국이 직면하고 있는 절체절명의 과제가 바로 저출산과 고령화, 사회 양극화의 위기라고 진단합니다. 1970년 100만 명을 웃돌았던 신생아 수는 2018년 32만 6천 명을 기록하며 1970년 대한민국 통계 작성 이래 최저치를 또다시 갱신하였습니다.
고령화 위기 또한 매우 심각합니다. 대한민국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2019년 8월만 15.2%를 넘어섰고 OECD 평균 12.6%의 4배인 49.6%에 달하는 노인 빈곤율과 OECD 자살률 1위는 우리를 정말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양극단을 치닫고 있는 양극화의 문제는 우리 희망마저 갉아먹고 있습니다. 금년 2분기 하위 20%의 가구소득은 132만 5천 원이었으나 상위 20% 가구소득은 942만 6천 원으로 하위 가구소득의 7배가 넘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유구한 역사와 문화를 가진 마을들이 하나 둘씩 사라지는 것은 시간 문제이고 사회 통합과 지속가능한 발전에도 심각한 장애 요인이 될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이것이 현재 우리 대한민국이 당면하고 있는 감출 수 없는 현실입니다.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불과 반세기 전 대한민국의 지상 목표는 기아와 빈곤에서 벗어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몇십 년 만에 우리 대한민국은 그 목표를 초과 달성하였고 물질적 욕구는 넉넉히 충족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시대적 변화 속에서 다시금 새로운 과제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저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 선현들이 고민했던 화두인 모두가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대동사회를 재조명하고 이를 다 함께 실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를 성공적으로 이루어내기 위해서는 선현들이 세운 유교적 가치와 지혜를 시대적 현실과 요구를 직시하면서 새롭게 되살려 내야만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내귀빈 여러분, 공자께서는 이미 2500년 전 목숨을 걸고 중국 전역을 주유하시면서 조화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는 해법을 찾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노자 안자하며 부모 신재하며 소자 희재하는 사이, 즉 노인을 편안히 하고 사회 구성원들을 서로 믿으며 젊은이를 품어주는 사이를 바람직한 사회상으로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이어 이러한 지향을 구현할 원리를 자연의 이치 속에서 밝혀주셨습니다. 즉 만물이 함께 자라나지만 서로 해치지 아니하고 다양한 방식이 공존하지만 서로를 어그러뜨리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습니다. 저는 이러한 공자의 메시지를 되새기면서 과연 우리가 초저출산 사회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를 품어주는 사회를 만들고 있는지 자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하고 있음에도 우리 사회가 노인이 편안하게 복지를 실현시키고 있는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울러 이웃 간, 세대 간, 문화 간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함께 공존하는 사회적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는지를 숙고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에 저는 모든 구성원들이 함께 더 행복한 사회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물질적 풍요와 발전 논리를 앞세우던 시대를 반드시 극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행복을 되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장과 경쟁에 몰두하며 잃어버렸던 소중한 전통과 자신의 마음을 되찾는 데서 새롭게 출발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맹자께서 사람들은 키우던 개나 닭이 집을 나가면 필사적으로 나가 찾아올 줄 알지만 자기 마음이 집을 나갔는데도 찾으러 갈 줄 모르니 안타깝다 라고 한 말을 반드시 명심해야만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내귀빈 여러분, 저는 맹자께서 찾으라 하신 그 마음이 오늘날 저와 충남도민이 더불어 행복한 충남을 만들기 위해 갈구하는 그 유교 속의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유교 전통은 단지 과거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당면한 수많은 현실 문제를 타개하기 위한 시대 정신으로 소환될 수 있는 소중한 가치를 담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함께해 주신 내귀빈과 참석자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한국전쟁이라는 참혹한 폐허 속에서도 온 국민이 합심하여 어려움을 극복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풍요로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른바 한강의 기적을 이룩하며 세계 10위권의 경제 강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삶의 질과 관련된 각종 지표들을 살펴보면 우리 국민들의 삶의 만족도는 여전히 OECD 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는 대한민국 충청남도 도지사로서 우리 지역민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고 더 행복한 충남을 만들기 위해 산업화 과정에서 우리가 잠시 잊고 있었던 자랑스러운 유교적 가치를 다시금 되살리고자 합니다. 이미 동서양의 세계적인 학자들이 유교문화의 가치를 재조명하고 현대사의 병폐를 극복하기 위한 주요한 대안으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버드대학교 옌칭 연구소장 지낸 뚜에밍 교수는 유교 가치를 통해서 인간성을 회복하고 자연과의 지속 가능한 조화로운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다고 설파한 바가 있습니다. 예일대학교의 메리 에블런 터커 교수는 유교문화가 인간 상호 간의 관계와 더불어 인간과 자연, 인간과 우주의 관계를 밝히고 있다는 점을 언급하며 생태학적 관점에서도 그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동아시아 유교문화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유교 가치에 대하여 친화적인 내면을 간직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도지사로서 저는 유교 문화를 매개로 정책적인 방향에서 다음과 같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충청남도에서는 충청유교문화원을 건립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교 DNA가 뿌리 깊게 자리 잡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는 아직까지 유교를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보급하는 공공기관이 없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충청유교문화원은 유교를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보급하는 대한민국 최초의 유교 전문기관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충청유교문화원은 충남 논산에 건립될 예정이지만 충청권 4개 시도의 유교문화를 함께 정리하고 활용할 상생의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나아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유교 전문기관으로 발전해야 합니다. 또한 오늘날 글로벌 시대에 걸맞게 대한민국 국경을 넘어 판항의 유교문화권의 교류와 협력을 추동할 센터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뒷받침되어야만 합니다. 저와 충청남도가 새롭게 탄생할 충청유교문화원을 충청유교문화를 인류의 소중한 기업으로 고양시키는 든든한 보루로 만들겠습니다. 풍요로운 충청유교 문화자원을 성실히 기록하고 보존하는 동시에 글로컬 문화로 확산하고 공유하는 핵심 역할을 담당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충청유교문화원이 현재와 미래 세대의 삶의 질과 행복을 위해 유교문화의 정신적 가치를 현대적으로 소통하고 승화시킬 수 있는 한국 유교문화의 진흥을 선도할 수 있도록 든든히 뒷받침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더 행복한 지역사회를 만들고 더 나아가 판항의 유교문화권 국가들이 상생 협력할 수 있는 든든한 토대를 다져 나가겠습니다. 저는 이것이야말로 공자가 바라는 유교적 이상을 우리 시대의 방식으로 새롭게 구현한 일이라고 확신합니다. 앞으로도 저와 충청남도가 유교문화를 매개로 동아시아의 상생과 화합을 위해 더욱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며 이번 포럼이 바로 그러한 상생협력의 소중한 출발점이 되길 기대합니다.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주신 충남 역사문화연구원 박병희 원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며 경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리고 존경하는 마음 담아서 마칠까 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양승.